안녕하세요, 봄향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도 이렇게 제작 랜박 구성 영상을 어, 찍어보려고 해요. 저는 민윤기님 방탄 삼 점 오 배 제작 랜박 구성 영상이고요. 택포 이만 팔천 원을 맡겨주셔서 택배비 사천 원을 뺀 이만 사천 원에 삼 점 오 배한 팔만 사천 원치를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요구사항은 최대 중복 네 세트로 해달라고 하셔서 어, 재고가 있는 건 네 세트로 넣어드렸고 재고가 없는 것들은 네 세트 이하로 넣어드렸어요. 그러면 빼고 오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랜박에 들어가는 물품들은 제 출처랑 다른 분 출처가 들어가는데요. 제 출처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릴 거고요. 어, 따로 말씀드리는 것만 다른 분 출처예요. 제 출처만 출처 윤윤으로 남겨주시면 N차거래 및 재판 가능하고요. 다른 분 출처도 제가 출처 알려드릴 테니까 그 출처로 기재하시면 모든 N차거래 및 재판 가능해요. 우선 민기 원장님 사랑합니다 슬로건인데요. 이거는 큰 사이즈라서 두 장에 천 원을 한 세트로 잡아서 최대 중복 네 세트까지 가능하다 하셔서 여덟 장에서 사천 원치 넣어드렸습니다. 이 슬로건은 크기가 커서 배송 갈 때 말아서 가서, 말아서 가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 다음에 엽서가 두 도안 들어가는데요. 이건 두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인 엽서인데 둘 다 랑데부 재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생네컷 두 도안이 들어가는데요. 이것도 각각 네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인생네컷은 한 장에 다섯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예요. 이렇게 윤기 오빠랑 태형 오빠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문 스티커 팩 한 세트당 천오백 원이 한 세트인 거 이거 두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 미니 슬로건들인데 미니 슬로건은 어, 한 세트에 네 장에 천 원이 한 세트고 어, 세 도안이 들어가요. 호석 오빠 각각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. 남준 오빠, 석진 오빠 이렇게 세 멤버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정국 오빠 타원형 동숭 한 세트 들어가요. 이제 포카들 소개시켜드릴 건데 포카들도 어, 전부 다 거의 네 세트로 제가 다 맞춰가지고 네 세트가 아니면 따로 세트 수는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말씀드리지 않는 그런 도안은 다 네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선은 로이님 출처, 다시 전부 다 제 출처고요. 이 도안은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얘는 미니 포카고요. 네, 이렇게 다 소개시켜드렸고요. 민윤기님 방탄 삼 점 오 배 제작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